어, 고이 삼십구 번 문제고요. 요거는 뭐죠? 들어갈 문장의 위치였었습니다. 그게 어느 문장이었냐면 이 부분이에요. Although. 그죠? 이 부분이었죠?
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확인하는데 첫 번째 문장이 이런 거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확인합니다. A supply schedule refers to the ability of business to change their production rate to meet the demand of consumer. 어, 밑줄 같이 그어줄게요. 이게 중심 소재. 공급 일정. Refer to 형광펜. 원래 refer to는 언급하다지. 일 번 언급하다. 근데 얘가 이렇게 야, 이러한 것들을 언급합니다 라는 의미는 mean이지. 의미하다죠. 그래서 공급 일정이라는 거는 어떤 능력을 의미합니다. 어떤 능력? 하, 업체의 능력인가요? 네, 비즈니스. 자, 어떤 업체가 to change their production, 생산이죠. Rate까지 합치면 생산율. 생산의 비율을 바꿀 수 있는 업체의 능력을 의미한다. 그래서 change가 사실은 ability를 꾸며주는데 이렇게 갈라줄게. meet 형광펜 칠게요. 일 번 의미 의미하다. 아, 만나다, 미안. 두 번째 의미가 충족시키다. 여기서는 충족시키다.
이건
충족시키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만나기 위해가 아니라 demand가 여기에서는 수요죠. 그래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공급 일정이라는 것은 의미하는데 소비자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생산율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얘들아, 갑자기 수요가 늘어 생산량을 늘리, 늘리는 게 가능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지?
네.
그 얘기라고. 그래서 이번 달까지 백 대 팔리던 게 갑자기 그 다음 달 이백 대 팔려. 그럼 그대로 놔두는 것보다는 뭔가 설비를 투자를 해서 이백 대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게 사업이잖아. 맞지?
네.
두 번째 갑니다. Some businesses are able to. 몇몇의 사업들은요, 업체들은 are able to increase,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Their production level, 그들의 생산 수준. 이 생산 수준을 quickly, 아주 빨리 할 수 있지. 뭐 하기 위해? In order to meet, 역시 meet 형광펜. 아까 뭐라고요? 충족시키다. 맞지? Demand가 뭔데? 증가된 수요. 맞나요?
네.
그래서 증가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빨리 그러한 생산 수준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갑니다. 또 끊겼다, 지금 이게. 다시 연결시킬 테니까요. 계속 한번 가볼게요. However 형광펜 치세요. 네. However, 그러나. 자, 이게 왜 중요할까? 일반적인 비즈니스가 아니라 뭐가 한다고요? Sporting club. 맞나요? 반전됐죠? 그죠? 스포츠 클럽은요, have a fixed, fixed가 고정된이야. 고치다 아니야. 고정된이야. 또는 inflexible. 얘들아, flexible 유연하냐. 그럼 얘는 무슨 뜻이지? 유연하지 못한이지. 그지? 그래서 유연하지 못한의 의미가 inelastic, elastic이 보통은 탄력성이 있는. 다 적을게. 유연하지 못한. 얘들아, in 빼고 flexible은 유연한, inelastic, 탄력적이지 못한. 뭐야? 비탄력적인. 비탄력적인. 그러면 elastic은 탄력적인, 고무, 퉁퉁 튀는 거, 뭐 그거 얘기할 때 써요. 자, 그래서 유연하지 못하고 비탄력적인 그런 production capacity, 생산 수용력이죠. 여기서는. 그래서 생산 능력이에요. 이런 생산 능력을 가진다. 스포츠 클럽은. 왜? 아니, 생각해봐. 공장을 늘려서 설비를 투자를 하면 더 많이 생산할 수 있지만 사실 스포츠는 그게 아니야. 고정이야. They have what is known as a fixed supply schedule. 이 스포츠 클럽은요, they what is known as 칼로 소위 숙어다, 숙어. 알겠지? So called 같은 그냥 알려진 것처럼 이거야. 소위 고정된 supply 공급 스케줄을 가진다. 됐지? 그래서 고정 공급 일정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됐죠. 이해됐나요?
네.
It is worth noting. 이 noting이 주목하다죠. 그래서 be worth ing 뜻이 뭐죠? 네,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래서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지. 그래서 that 이하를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데 this is not the case. 이런 경우가 아니라는 거지. For sales of clothing, 옷이라든지 equipment, 장비라든지 그리고 membership and memorabilia, 기념품, 회원권, 회원권, 기념품. 자, 이 네 가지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스포츠가 아닌 뭐라고? 그냥 비즈니스죠. 그래서 옷, 장비, 회원권, 기념품의 판매의 경우가 아니래. 쓸데없는 거지. 스포츠는 이거 다르단다. 됐지? 근데 얘가 나왔기 때문에 but이 나온 거야. 예시데이. 그러나 sports and team, 그래서 클럽과 스포츠 팀과 그리고 팀들은 can only play a certain number of times. 이때 times는 횟수다. 얘들아, 횟수라고 하는 거 맞지? 이렇게 적고 횟수라고 읽는 거 맞나? 횟수, 아, 미안해.
싫어.
시어 적어야 돼? 자, 할게. 아, 알았어. 그 회수하다고. 네, 알고 있다니까요. 자, 할게요.
쌤 설마 국어 안 좋은 건 아니죠?
알았어요. 자, certain, 특정한, number 됐니? 수, 횟수 됐니? 어, 특별한 횟, 특정한 횟수만 경기를 하잖아요. 맞죠? 스포츠 클럽은요. 아니, 인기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뭐, 한국 시리즈라든지 이런 것들에 뭐, 만약에 뭐, 뭐지? 그, 뭐라 그래? 오전 삼 선승제인가?
칠판 사도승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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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뭐 그런 거. 뭐, 뭐, 그걸 뭐라 한다고요?
한국 시리즈.
네, 한국 시리즈요. 아무튼 그걸요, 횟수를 더 늘려버릴 수는 없잖아요. 정해진 횟수에서 딱 그걸 해야 되잖아. 맞지? 결론을 해야 되는 것처럼 이런 거죠. If fan members are unable to get into the venue, venue에 동그라미. 이게 수입인가요? 아, 여기서는 ven, 어, venue가 현장. venue, 현장. 팬과 회원은요, 할 수가 없습니다. Get into venue, 그 현장에. 여기서는 현장이라고 했으니까 경기장이죠. 그래서 그 딱 정해진 횟수만 있으니까 그 경기장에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죠. 그죠? 얘들아, 빨간색으로 콤마 동그라미, that 밑줄. 헷갈릴 수 있겠니 없겠니?
있어요.
헷갈릴 수 있겠죠? 그죠?
네.
이때, 이때 콤마 뒤에 that은 뭐라 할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이때 that은 revenue를 지금 꾸며주는 지시 대명사입니다. 뭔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그 수입, 얘를 꾸며주는 형태 알겠어? 뒤에 완벽한 문장 나오니까 동격 이런 거 아니야, 알겠어? 그 수입은 영원히 잃게 된다.
자, 이거 봐라. 만약에 팬과 멤버들이, 하, 잠깐만, 팬과 멤버들이 아, 경기장에 들어갈 수가 없다면, 맞지?
네.
아, 거기서 끝. 그냥 거기서 수입은 그냥 고정. 끝났어. 맞지? 나중에 볼 거는 뭐 할 수는 없죠. 맞나요? 그럼 여기까지는 뭔데? 아, 일반적인 사업에 비교해서 스포츠 클럽은 확장성이 부족하다는 내용이지. 그런데 although 아까 뭐라 그랬지 이거? 비록 스포츠 클럽 and league, 스포츠 클럽과 리그는 may have a fixed supply schedule. 아까 고정된 공급 일정을 가지고 있다. 맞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광펜 치세요. It is possible to increase the number of consumer who watch.
가수.
어, 이 부분은 별표. 가주어, 진주어 조금 구분하셔야 됩니다. 아, 이번엔 니네는 아니죠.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 이거 지금 포인트 문법이라서. 서술형 문제 작년에 나왔던 거, 니네 풀었던 거, 기장고. 요거 되게 많이 나왔던 건데. 자, 어쨌든 이거는 그래도 한번 확인. 자, 이렇게 고정 일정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가시킬 수 있는 것은 가능하대요. The number of가 뭐라 그랬지? 수, 오케이. 그것을 시청하는 소비자의 수, 즉 관객들의 수는 증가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뭐가 있을까?
경기장 크기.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the supply of, of sports products. 스포츠 생산의 공급이 can be increased. 증가될 수 있는데 by ing 뭐죠?
제공함으로써.
More seat, 더 많은 좌석을 제공함으로써 증가시킬 수 있지. 만약에 뭐 만 명짜리 경기장을 이만 명으로 늘린다든지, 맞지? 경기장을 새로 세운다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게 changing the venue, venue가 아까 뭐라 했지? 현장 그리고 경기장에 그랬지. 그래서 경기장을 바꿈으로써 됐죠? 그리고 extending the playing season, extend가 증가시키고 늘리는 거야. 야, 늘이다야, 늘리다야?
리, 리,
오케이. 자, the play season. 이게 play season이 경기 시즌이죠? 경기 시즌 일정을 늘리는 거야. Even though 뭐니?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맞나? 자, 또는 even though new television, radio or 어, 아니 잠시만. Even though가 아니네. Even through네.
어.
선생님도 낚였다. 심지어는 이걸 통해서 New television, radio, internet distribution. 이게 분배 또는 공급. 티비라든지 라디오라든지 인터넷의 공급, 배급. 이것은 배급이네요. 이 배급을 통해서 역시 시청자들을 늘릴 수가 있고 실제로 이것 때문에 많이 또 중계권인가요? 이게 엄청나잖아. 뭐 올림픽, 그 뭐 월드컵 특히 이런 것들 맞지? 그 중계권 따내려면 몇백억, 몇천억을 막 투자를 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만큼의 뭐 이게 있, 있겠지만. 자, 어쨌든 이 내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